소니 5600X와 렌즈 가성비 끝판왕 3종 리뷰 비교 영상입니다. 50mm, 85mm, 28mm 렌즈를 사용해 성능을 분석합니다. 각 렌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소니 알파 FE 50mm f1.8 렌즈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소니코리아 정품의 UV 필터, CPL 필터, 포켓 융까지 18% 할인된 29만 9천원의 최고의 화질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소니 E 마운트 카메라에 최적화된 빌트록스 렌즈 세트 28mm f1.8 렌즈와 두들 패턴 M P-CB-146 조합으로 놀라운 사진 경험을 시작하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 촬영을. 3위입니다. 소니 정품 FE 50mm f1.8 렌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선명한 화질을 위한 ED 렌즈, SEL50F18F와 후드, MC UV 필터, 포켓융까지 완벽 구성입니다. 지금 바로 14% 할인된 가격으로 훌륭한 사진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소니 알파 렌즈의 40.5mm 앞캡 ALC-F405S가 긍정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소중한 렌즈를 보호하고 멋진 사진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소니 알파 단렌즈 FE 85mm f1.8 SEL85F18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렌즈를 7% 할인된 가격으로 합리적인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